정치적인 민주적인 제도가 정착되지 않는다면 기업 활동이라든지 글로벌 경제 질서에 들어가서 거기서 활동하는 많은 국가들의 어떤 패러다임에 위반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다. 그것을 부정과 부패와 뇌물로 수습하겠다고 하는 게 중국 공산당의 뜻이라면 중국 정부로서도 이제는 만약에 스스로가 대국이라고 생각된다면 대국다운 정치적인 민주화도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이 바람직한데, 중국 경제가 상당히 지금 둔화되어 있다는 거죠. 어, 수출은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미국이 어, 우리가 두더지 게임을 하면 두더지 하나 머리를 뚱 때리면 다른 쪽에서 머리를 툭 내밀죠. 똑같아요. 중국을 팬다고 해서 미국이 망치를 들고 한쪽 머리를 뚝 때리면 중국이 중국 안에서 생산하겠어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태국, 싱가포르 등에 나와서 생산을 하겠어요? 당연히 해외로 투자하죠. 그러면 우회 수출이 되잖아요. 이게 미국, 중국 기업이에요? 아니죠. 말레이시아 기업이죠. 말레이시아 현지에 수출하는데요. Made in Malaysia지 이게 Made in China입니까? 그런 식으로 수출을 하기 시작을 해요. 어, 중국의 경제의 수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라고 하는 비중이 이제 유럽이나 미국으로부터 상당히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죠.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보조금으로 이루어진 경제잖아요. 근데 한 국가도 어느 정도 도덕성과 윤리성을 갖춰야 된다는 측면에서 어느 정도 성장 잠재력을 회복을 했으면 이제는 국제 질서에 따라서 움직일 필요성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 우리도 어, 더블유티오 체제에 가입을 했으면서 더블유 체제의 쌀 문제 가지고는 우리가 상당히 많은 양도를 받아내고 한미 에프티에이 할 때도 양도를 받아냈지만 그러한 우리의 취약점은 뒤로 밀리더라도 우리가 정정당당하게 더블유티오 체제 하에서 다루어야 될 건 다뤄야 된다. 근데 중국은 그렇지 않은 모습이다. 그러면 중국이 맨날 우리는 약자니까 이렇게 죽는 소리만 해도 되겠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 그런 측면에서 음, 중국이 조금 더 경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으되 중국 나름대로의 단점도 존재한다. 그것이 뭐냐? 정치더라. 역시 자동, 자전거는 두 바퀴로 달리지 한 바퀴로 달리는 외발 자전거는 쓰러지기가 상당히 쉬운, 남이 보기엔 위태위태한 모습이더라. 정치적인 민주제의, 민주적인 제도가 정착되지 않는다면 기업 활동이라든지 어, 글로벌 경제 질서에 들어가서 거기서 활동하는 많은 국가들의 어떤 패러다임에 위반되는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가 있다. 그것을 부정과 부패와 뇌물로 수습하겠다고 하는 게 중국 공산당의 뜻이라면 중국 공산당이 이 도광양회라든지 화평굴기의 뜻이 이 제대로 반영된 것이 아니지 않겠는가. 중국 정부로서도 이제는 만약에 스스로가 대국이라고 생각된다면 대국다운 정치적인 민주화도 조금씩 이루어가는 것이 바람직한데 그렇지 못하다는 점이 중국으로서는 취약점이겠죠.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이런 양대 측면에서 동풍과 서풍이 불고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경제 외적인 요인, 십일월 말에 있는 어, 대통령 선거에 대해서 또 관심이 있으세요. 트럼프가 되면 어떨까? 바이든이 되면 어떨까? 뭐 지금 뭐 씨비에스도 조사한 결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만 박빙이죠. Swing state라고 하는, 즉 박빙인 주에서 나타난 결과는 오히려 바이든이 일 퍼센트 포인트 앞서고, 어, 미 전국을 중심으로 한 여론조사에서는 오히려 일 퍼센트 포인트 뒤지고, 과거 같으면 삼 퍼센트에서 한 사 퍼센트 포인트 뒤졌을 건데 일 퍼센트 포인트로 뒤졌다고 하는 것은 뉴욕에서 벌어지고 있는 허쉬 머니, 즉 어, 여자 포르노 배우와 어떤 염문설을 입 닫게 하기 위해서 뇌물로 준 돈 내역이 서른네 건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받은 트럼프에 대한 신뢰성에 격하겠죠. 그 문제를 과연 미국 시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선거의 관건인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거는 경제겠죠. 어, 클린턴 대통령이 늘 이야기했죠. It's economy, stupid. 그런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경제야 바보야. 어느 국가든 경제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경제는 행복을 느끼게 하는 충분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거든요. 어, 내 지갑에 돈이 많이 들어오는 걸 싫다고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가정을 놓고 본다면 경제 문제가 결국은 모든 선거의 핵심일 거고, 대한민국 경제만 놓고 봐더라도 지금 여야 할 것 없이 민생 민생 그러는데 <laughs> 그 누구를 믿고 여러분들 민생 경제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엽니까 얍니까? 저는 아무도 못 믿겠더라고요. 지금 정부는 더더욱 못 믿겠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정책을 이끌고 있는지에 대한 그 방향성을 전혀 감을 잡을 수 없, 없는 내용이고, 과학기술 투자에 대한 예산을 저렇게 깎을 정도면 정책에 대한 전략적, 전술적 목적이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강하게 비난해도 틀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서 개인들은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느냐. 따라서 여러분들이 옹달 책방을 보시고 다른 유튜브 채널을 보셔서 투자라든지 어떤 자산의 운용에 대한 지혜를 얻고자 해서 방송을 보시는 거 아니겠어요? 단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 과학기술은 한국이 낫습니까? 미국이 낫습니까? 당연히 미국이 앞서고 있죠. 제가 곧 유월 말쯤 되면 이제 책이 한 권이 나오는데 자본주의의 적은 자본주의다라는 그 책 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천 년대 초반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등이 처음 아이피오를 했을 때 백만 원을 투자해서 천 불치 그 주식을 샀다면 지금 가치가 얼마쯤 돼 있을까? 제가 유상증자, 무상증자 받은 거 다 계산해서 그 책에 적어놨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실 겁니다. 그런 마당에 왜 대한민국 주식 시장에다가 투자를 하나요? 엔비디아를 했으면 했지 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에다가 투자를 하나요? 에스케이, 에이치비엠쓰리? 네, 대박 터졌죠. 전체 반도체 시장의 십 퍼센트인데 그 정도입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지금 지피유 시장의 백 퍼센트의 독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점 조사를 하겠다는 거죠. 미 상원 하원에서도. 그러면 엔비디아가 시총이 이조가 넘었어요. 그런 기업에 투자를 했으면 여러분 투자 수익이 얼마나 됐겠습니까? 왜 그런, 음, 앞으로의 미래 가능성이 더욱더 많은 과학과 기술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국가, 알앤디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국가가 미국이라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왜 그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지 않는가요? 그래놓고 어떻게 합리적인 투자가라고 하나요? 아까 제가 합리적인 소비자고 효율적인 소비자라면 예쁜 광고 모델이 나와서 아파트에서 춤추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파트를 사지 않는다. 층간소음이 얼마나 몇 데시벨 나오는가. 제가 만약에 건설주라 그러면 아파트 층간소음과 옆 층, 옆 층가의 소음이 몇 데시벨 나오는지를 여러분에게 직접 보여드리면서 우리 아파트에 사시면 아무 걱정 없이 쿵쾅쿵쾅 뛰어도 괜찮습니다라는 걸 저는 오히려 광고할 것 같아요. 수십억 주면서 예쁜 배우, 예쁜 남자 배우 들어가 광고해봤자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그러니까 좀 더 우리가 소비하는 패턴에 있어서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패턴을 가져가야지만 기업도 거기에 따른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전략과 전술을 가질 수가 있다. 기업들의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남의 주머니에서 돈을 이렇게 가져오기가 얼마나 힘든지 장사를 해보면 안다 그러잖아요. 마찬가지죠. 기업들도 투자가들의 호주머니에서 그 피 묻은 피와 땀이 서린 돈을 투자받기 위해서는 얼마나 노력해야 됩니까? 근데 단지 그런 뭐 탤런트 이름 있는 탤런트 몇 명 수십억 개런티 주면서 등장시켜서 그런 식으로 광고 때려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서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그렇고 광고주 입장에서도 그렇고 옳지 않다고 보는 사람입니다. 미국에서 어, 이런 상황을 놓고 보면 미국과 이제 중국 경제를 말씀드렸으니까 한국 경제는 어떤가라는 말씀도 제가 섞어서 다 말씀을 사실은 드렸습니다. 한국 경제의 위기 세 가지 점에서 위기입니다. 첫째, 리더가 없다. 예, 기업 측면에서도 리더가 없고 정부도 리더가 되지 못하고 있고 입법기관인 국회도 아무런 일을 하고 있지 않다. 말은 확성기는 대북방송 확성기 틀듯이 예, 민생 민생 연일 그냥 울부짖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 민생을 위한 길인지 아이디어를 내놓는 분들이 없으세요. 지금 장바구니 물가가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체감 소비자 물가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라 그러거든요. 그러면 그 체감 물가는 어디서 나올까요? 유통 과정에서의 무언가 잘못된 게 있겠죠. 또 가격을 차이 나게 하는 그 레버, 그 arbitrage라고 그러는데 차익 거래가 일어나게 하는 뭔가 있을 겁니다. 노동 생산성이라든지 누구는 한국 사람이 밭에 가서 참외를 땄는데 누구는 외국인 근로자가 가서 밭에 가서 참외를 땄다든지 뭐 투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었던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민생 경제를 제대로 훑어내는 어, 정부도 국회도 그리고 부처도 존재하지 않는다. 소비자는 그런 거를 다 찾아가면서 일일이 따지고 하지를 않잖아요. 이미 많은 것을 투자를 했고 정부에게 세금을 내고 있는데 정부가 무엇을 해야 되나요? 그 세금을 받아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정부와 국회 리더십이 없다는 측면이 위기다. 두 번째 위기는 미래에 대한 투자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 두 번째 위기입니다. 전부 과거 이야기만 합니다. 그리고 모든 정책에는, 경제정책은 대중 편향성을 지니지 대중 중립성을 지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데 있어서 이십오만 원 주네, 주니까 받아라, 줘야 된다. 그 돈은 그러면 누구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인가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정책을 펴는 과정 속에서 어, 경제정책에 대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더라. ai 이천십육 년도 이세돌 구단하고 구글의 딥마인드가 바둑을 뒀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그 뒤에 케이팝처럼 우리가 ai에 대한 어떠한 헤지모니를 가질 수 있었지 않았을까요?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어, ai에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가장 중요한 fuel이 뭘까요? 연료, 빅데이터입니다. 그럼 대한민국에 지금 데이터 센터가 몇 개 있나요? ai를 가르칠 수 있는 학교는 몇 개가 있고 교수진은 얼마나 되고 학생이 사 년 후에 졸업하고 나면 몇 명이 고용될 수가 있, 있고요. 그런 고용을 할 수 있는 기업들이 몇 개가 있죠? 아무도 모르잖아요. 아무도 그런 데이터를 이야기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말로는 티비로는 인공지능이 장착된 로봇 청소기, 인공지능이 장착된 무슨 무슨 뭐, 뭐 안마기 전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전부 입만 가지고 사는 경제는 어떤 경제가 될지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런 의미에서 놓고 보면 정부가 또 기업이 ai에 대한 집중적인 미래 투자가 있어야 된다. 그 시작은 빅데이터다. 대한민국이 저개발 국가에서부터 선진국이 되기까지의 축적된 그 제조업 기술, 그리고 의료보험 체계가 세계에서 제일 잘 돼 있다고 하는데 그 의료보험 체계에 따른 의료보험, 또 의료기술에 따른 데이터, 또 교육이 또 전 세계에서 최고 과정 아니겠습니까? 그럼 교육 데이터, 이런 수많은 데이터들이 앞으로 인공지능의 자기학습이라든지 활용에 중요한 데이터가 되는데 이거를 관리하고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종합적인 데이터 센터가 어디에서 누가 왜 짓고 있는지 아무도 알고 있지 못한다? 없다? 이거는 ai는 껍데기만 가지고 ai 하겠다는 거나 다름이 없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미래에 대한 투자가 전혀 없다는 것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번째, 국가의 경제는 스냅샷으로, 이렇게 스냅샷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민생 그런다고 해서 그 다음날 아침에 민생 경제가 나아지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 뭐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정치가라고 하는 뭐 정치가도 필요 없죠. 하느님이 나오셔가지고 자, 내일 내가 기적을 포도주를 물을 포도주로 바꾸겠다. 기적을 이루겠다. 하느님은 가능하실지 모르지만 하느님이 자, 내일부터 내가 소비자 물가를 이 점 칠에서 일 점 이로 낮추겠다. 가능할까요? 불가능한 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한 국가의 경제정책은 과학기술 발전이 산업 발전을 이끌듯이 적어도 십 년을 단위로 해서 전략과 전술이 같이 가야 된다는 측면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민생 민생 그러지 마시고 정치적인 편향성으로 국민들 편가르지 말고 대중적인 인기에 영합하지 말고 이거는 파시즘과 나치즘과 제국주의 정신과 다를 바 없는 저는 아주 천박한 정치 체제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의미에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현명하시니까 우리가 십 년의 경제 발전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국가의 잠재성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첫째, 인력이, 저도 외국 생활을 오래 했고 외국에서 공부를 했습니다만 대한민국 두뇌 정말 좋습니다. 어디 나나도 뭐 우리나라 학생들의 그 실력은 뒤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력 자원이 충분히 있고요. 두 번째, 과거에 비하면 자본력이 있지 않습니까? 삼성도 있고 현대도 있고 엘지도 있고 에스케이도 있고 대기업들이 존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런 자본력도 가지고 인재도 가졌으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십 년 장기 경제개발 계획을 이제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꾸준한 계획이 없으면 앞으로 우주시대를 맞이할 건데 어떻게 우주시대를 우리가 열 수 있겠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주시대를 제가 또 뜬금없이 말씀드리니까 또 뚱딴지 같은 이야기도 하실지 모르겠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에 아폴로 십일 호가 달 착륙하고 그 뒤에 우주 셔틀이 많이 나왔죠. 우주 사천 킬로미터 궤도를 돌고 들어오는 그런 셔틀을 봤을 때 변화가 몇 가지 있죠. 물론 우주선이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팅도 바뀌었겠죠. 근데 사람이 바뀌었어요. 과거에는 남자만 들어갔는데 이제는 여성 우주인도 나왔지 않습니까? 여성만 태운 게 아닙니다. 원숭이도 태우고 식물도 가져갔습니다. 그런 거는 뭐냐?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선진국가들은 지구 비즈니스에서 이제 우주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있다는 의미예요. 우리가 수소에너지, 수소에너지 그러지만 수소에너지의 시작은 양자역학에서 나오고 양자물리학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소에너지를 다시 보면 우주 개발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에론 머스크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서 한번 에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사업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런 인재도 가지고 있고 이제 자본도 어느 정도 되고 있으니까 십 년 단위의 어떤 경제발전 계획을 수립해도 충분하다. 거기서 이 퍼센트 부족한 것은 미국과 일본과 주변의 동맹국들과의 경제동맹을 통해서 적절하게 협력을 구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것이 국가의 신뢰관계고 그것이 국력이고 그것이 저는 국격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끔 가다가 이런 거시적인 이야기를 하는 가운데 미시적인 작은 사건들이 터져요. 생각해 보십시오. 어, 이 년 전이죠. 레고랜드 사태가 터졌죠. 그 다음에 채권 문제가 나니까 부동산 피에프 대출 문제가 부실하다는 이야기가 계속 나왔죠. 그 다음에 새마을금고에서 어, 자산 운용을 잘못해가지고 몇 군데서 뻥뻥 터졌다. 뭐 뱅크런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근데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까 마치 이 모든 문제가 이제 사그러지고 없어진 걸로 생각을 할, 뭐 엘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동성 위기에서 벗어났다는 이야기도 저는 들었습니다만, 하지만 미국 경제와 중국 경제가 저렇게 동풍과 서풍이 부딪히고 있으면 여러분, 어, 최근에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회오리 바람, 토네이도 이야기 들으셨을 거예요. 토네이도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아세요? 북쪽에서 차가운 바람이 내려오고요. 남쪽에서 뜨거운 바람이 올라와요. 걸프만에서 뜨거운 바람이 올라와요. 그래서 캐나다에서 내려온 차운 바람과 남쪽에서 올라오는 걸프만의 뜨거운 바람이 부딪히면 돌죠. 돌면서 생기는 게 토네이도예요. 그러면 동풍과 서풍이 이렇게 부딪히면서 한반도상에서 만약에 하나는 냉, 냉류고 하나는 난류라 그러면 뜨거운 바람이고 찬 바람이면 언젠가는 돌지 않겠어요? 그 도는 과정 속에서 한반도가 끼어들어 버리면 우리는 정신 못 차리는 거죠. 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문제들이 정부가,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을 때 나타나는 이런 작은 문제들을 마치 그 정부에서 일어난 문제인 것 양 착각들을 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정책의 일관성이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제가 음, 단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나라의 천구백구십오 년인가요? 실행했던 실명제, 그 전두환 대통령 때 실행하려고 하다가 말았어요. 그럼 그게 전두환 대통령 때 나온 아이디어냐? 아니에요. 박정희 대통령 때 나왔던 아이디어예요. 그게 캐비넷에 숨어 숨어 있다가 이제 먼지 털고 나와서 김영삼 정부 때 실명제를 툭 던진 거예요. 그렇듯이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순간에 이루어지고 행사되는 것이 절대, 대한민국이 일조 오천억 달러를 움직이는 주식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기업 총수가 한마디 했다고 그 다음날 일사불란하게 모든 전국에 있는 뭐 농수산물 직판장의 가격이 떨어지고 올라가고 그럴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국 경제는 적어도 정책의 일관성, 그리고 십 년을 내다보는 정책하는 가운데서 이런 미시적인 정책을 들여다봐야 된다는 점, 그리고 이런 중장기적인 전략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미국과 일본의 어떤 이 퍼센트 부족한 우리에게 없는 부분을 도움받아야 될 부분에 대해서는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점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요약을 하면, 미국 경제는 어, 세계 어느 경제보다 기축통화국으로서의 유동성 문제가 해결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대선의 결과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향후 중국과의 무역전쟁이라든지 세계 글로벌 경제 질서가 더욱더 혼탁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우려를 하시는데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결코 가볍게 보실 필요가 없다. 제가 미국에서 워싱턴 디씨에 있을 때 본 미국은 이천삼 년부터 이야기한 지십삼, 지이십 이런 이야기가 이천팔 년도 서브프라임 사태가 터지니까 지이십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적어도 오 년, 삼 년 전에 하나의 패러다임의 전환을 놓고 미국은 정부와 상원과 하원이 그리고 싱크탱크가 충분한 토론과 어, 논의 과정을 거치고 그 전략을 가지고 밀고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저 모습은 중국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 놓은 하나의 패러다임 속에 일정한 과정, 프로세스를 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미 신금융자본주의 시대가 되었고 그 신금융주의 자본주의 시대에서도 미국 달러의 위상이 공고화되었기 때문에 미국 경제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대통령이 바뀌어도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경제는 말씀드렸다시피 대중편향적이고 정치편향적인 그런 음, 경제정책을 쓰건, 쓰는다는 것은 결국 미래가 없다는 것을 자인하는 겁니다. 아, 이거는 우리가 철저하게 반성해야 되는 모습이고요. 삼성전자를 보십시오. 에이치비엠쓰리 에스케이한테 뺏기고 난 다음에 아, 저거 아무것도 아닌데 뭐 라고 했다가 지금 브랜드 위상이 꺾이고 있지 않습니까? 한번 올라가기는 진짜 어렵습니다만 내려오기는 아주 쉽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경제도 삼성전자를 반면교사로 삼았으면 하는 제 생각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 그 요즘 한 가지가 재밌는 이야기가 유전개발 이야기가 하나 나오더라고요. 아, 이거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정치적 리더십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정치적 리더십이라고 하는 것은 십 년과 이십 년 정치적인 일관성, 정책의 일관성을 유지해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진보와 보수의 이데올로기적인 개념을 다 떠나서 국가와 국민과 국토를 보존한다는 차원에서의 정책을 개발하고 전략을 연구하는 것이고 정부를 이끌어가는 것이지, 보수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진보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그전 정부에서 하던 것은 전부 다 폐기, 이런 식으로 가져가면 국가의 신뢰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면 박정희 대통령 때 울산에서 바게스에 석유 파동 났을 때입니다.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 일 차 석유 파동 때인데 울산과 포항 지역에서 석유가 난다고 해서 바게스에 석유를 담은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뒤로는 조용하죠. 저는 지금 생각에 포항에서 이십 퍼센트도 상당한 비중이다라고 어느 분이 이야기하셨다고 하지만 칠광구가 더 걱정이에요. 칠광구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중국과 일본은 개발하고 있는데 한국은 손을 안 쓰고 있다는 뉴스 보도가 나오는데 어느 정도가 진실이고 거짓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만약에 대한민국이 이 유정이 개발이 된다면 칠광구에서 나오든 포항에서 나오든 그것은 이 정부가 잘한 게 아닙니다. 예, 박정희 정부 때부터 했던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다시 말씀드리면 중요한 정책은 정권이 바뀌어도 계속 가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유정이 개발되면 국가 경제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 달러가 왜 강할까요? 미국이 원유 수입국에서 수출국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경제는 또 다른 도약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준비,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시나요? 비용이 절감이 되고 석유를 수출할 수도 있고 더 많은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지고 정유 공장도 더 많은 정유 산업을 육성시킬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는데 계획은 갖고 계시나요? 그런 인프라 계획을 갖고 계시는 과정 속에서 유전 개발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위기 국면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유전 개발, 유전 발견했다, 유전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민생 민생 외치듯이 외칩니까? 그 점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현명한 소비자, 현명한 국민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투자하는 방향은 제가 이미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에게는 별로 저는 희망을 걸지 않는다. 그 말씀을 끝으로 어, 드리고 싶습니다.